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현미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괜찮은 리포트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단기금리 반등에도 불구하고 막대한 유동성 그리고 원화 약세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 흐름 속에서 의외의 수혜군이 바로 기업들이 보유한 부동산 가치가 새로운 투자 포인트로 부각되고 있다는 리포트였습니다. 오늘은 유진투자증권 리포트를 토대로 왜 지금 기업 보유 부동산이 중요한가를 깊이 있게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부동산이 왜 올라오나? 시장금리는 소폭 반등했지만 통화량 M2 증가율은 여전히 강한 유동성 환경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확장 재정, 특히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이 전년 대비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유동성 장세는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원화 가치가 약세를 보이자 기업 보유 자산 중 부동산 가치가 본격적으로 재평가되는 흐름이 시장 전반에 확산되고 있습니다. 리포트의 핵심 내용을 해설해보면, 첫 번째로 유동성 플러스 원화 약세는 보유 부동산 자산의 재평가. 리포트는 명확하게 말합니다. 유동성 확대 국면에서는 기업이 보유한 부동산의 내재 가치가 강하게 부각된다는 거고요. 특히 원화 가치가 하락할 때 국내 실물 자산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을 많이 보유한 기업들이 자연스럽게 기업가치 재평가의 또 다른 축으로 확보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영업과 무관하게 영업 외 수익으로 반영되는 구조죠. 기업 부동산의 가치는 단순히 장부상의 재산이 아니라 필요한 경우 재평가를 통해 영업 외 수익으로 바로 반영될 수 있는 실질 가치입니다. 특히 개발 예정 부지를 가진 기업의 경우 단순 자산가치 상승뿐 아니라 향후 개발이익 창출 가능성까지 더해지면서 주가 모멘텀을 발생시키는 구조가 됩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분양 형태가 무엇이든 기업가치 제고로 연결된다. 보유 부지가 분양 상품으로 개발되면 매출로 반영되고 비분양 상품이라 하더라도 준공 이후 자산가치 상승을 통해 기업가치가 높아지는 구조를 확보하게 되는 겁니다. 즉, 영업 실적이 약한 시기에도 부동산 가치가 기업 안정성 및 내재가치의 핵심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실전에서 볼 수 있는 대표 종목들을 살펴보면, 증권사에서는 서울 내 핵심 부동산 자산을 보유한 대표 기업으로 서부TND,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두 기업을 언급했습니다. 양사는 도심 핵심 지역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어 단순 건설 실적보다 자산가치 기반의 재평가 가능성이 더 부각되는 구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흐름은 어떤 의미인가로 보면, 현재 유동성 장세는 단기 자금과 초과 유동성이 실물 자산에서 기업 보유 자산 그리고 value 재평가 이런 순으로 이동하는 전형적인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건설 업황이 둔화된 환경에서도 기업 부동산 가치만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현상은 이미 여러 종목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은 점차 영업이익 기반 기업과 보유자산 기반 기업을 두 가지 트랙으로 평가하기 시작한 겁니다. 투자 전략적으로 살펴보면 이 대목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보유부동산이 주가를 좌우하는 경우 현재 같은 원화 약세, 유동성 확대 국면에서는 당장 실적 개선보다는 기업이 보유한 부동산의 위치, 규모, 개발 계획이 주가의 핵심 모멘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도심 핵심지 자산 여부가 핵심입니다. 특히 서울 수도권 핵심 부지를 보유한 기업은 예산 확대, 유동성 환경이 지속되는 한 장기 재평가 사이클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개발 모멘텀, 레버리지 효과를 볼 수 있죠. 향후 개발 계획이 있는 기업은 자산가치 플러스 개발 이익이라는 이중 지렛대 구조를 가지므로 유동성 장세에서 상대적으로 빠른 주가 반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리포트를 기반으로 기업이 보유한 부동산 자산이 왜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투자 포인트로 떠오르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유동성이 방향을 만들고 원화 가치가 속도를 더하는 시장에서는 영업이익보다 내재가치가 더 강한 신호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도 이 흐름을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우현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